공육공 특수부대 시즌 투 달라진 위상편. 아, 선생님, 장성으로 제대하고 나서 가장 불편한 점은 무엇이었습니까? 별로 달라진 점이 없어서 불편한 건 없는데, 아, 다만 세상 사람 입맛이 나랑 똑같지 않다는 걸 알았지. 아, 예전 중이 때 같이 비오큐를 쓰던 아, 소희와 식사를 할 때 말이야. 아, 뭐 먹을까 우리? 중위님께서 늘 드시던 양장피 시켜 먹자. 너도 양장피에 입맛 들였구나. <laughs> 여보세요. 거기 저 중국집이죠. 예예예. 예, 예. 같이 먹다 보니 입맛이 비슷해졌나 봐요. 중대장을 할 때도 마찬가지여서. 회식 때 뭐 먹을까? 중대장님 좋아하시는 양장피가 무척 먹고 싶습니다. 저도 양장피 콜. 자식들 같은 중대 근무하다 보니 입맛도 같아지는구만. 좋아서. 대대장을 할 때도 마찬가지야. 땀 흘리고 나니까 뭔가 출출한데. 대장님께서 즐겨 드시는 양장피를 추천합니다. 저희는 언제나 양장피입니다. 별을 달 때도 마찬가지야. 장군님, 점심때 양장피 어떻습니까? 자식들 어찌된 게 너희들은 다 내 입맛이랑 똑같냐 뭐. <laughs> 언제든 어느 부대를 가든 모든 부하들은 한결같이 내가 좋아하는 양장피만을 선호했었지. 순진하게도 난 정말 그들이 양장피를 먹고 싶어 한다고 생각했었어. 음, 말이 되냐고, 전군이 양장피를 좋아한다는 게. 그런데 군복을 벗고 일반 시민이 되자 양상이 바뀌어서 어, 오늘 점심은 양장 팔보채 드시죠, 팔보채. 팔보채 좋지. 어이, 출출한데 양장. 장군님 팔보채 드시러 가시죠. 그 좋지, 팔보채. 제가 모시겠습니다. 잡잡하더구만. 예전 부하들이 전부 양장피에서 발보채로 갈아타는데 거참. 아하. 그래서 말인데 자네는 이유를 알겠나? 난데없이 전군의 입맛이 왜 발보채를 통일되었는지 난 정말 모르겠거든. 발보채 무슨 약 탔나? 자네도 인터뷰 끝나고 발보채 타령할 텐가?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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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얼마 전 퇴직한 박 사장님과 유사한 고충 같은데요. 와와와와와. 공육공 특수부대 끝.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